에포킬라로 여기를 다 뿌려보고 난 나가보고 난 좀 이따 다시 들어가 보겠습니다. 난 바이바이. 아, 찍어. 약간 조금 찍어. 조금. 그치? 아니야. 아, 제가 나가! 빨리 나가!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직접 눈앞에서 했습니다. 들어가 보자.
하나, 둘, 셋!
와! 야, 미끄러! 존나 미끄러.
제가 한번 이 약으로 들어 먹어보겠습니다.
다시 도전하죠. 하나, 둘, 셋! 셋!
나왔다.
아, 아 냄새나 진짜.
아물로!
아 더러워.
자, 들어가 보자, 진짜로.
야, 먹을 거 없냐?
문은 닫겠습니다. 야, 도와줘, 도와줘. <laughs> 승민이가 미쳤다. 야, 미쳤냐? 야, 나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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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. 올려. 아직도.
어우야.
아, 냄새가.
근데 아직도 찍고 있던 거.
아우, 야.
냄새가.
먹을 거야.
먹으면 죽여.
죄송합니다. <laughs> 미안. 진짜 네가 들어가 봐.
<laughs> 못 들어가겠는데.
아, 빨리 와.
<laughs> 아, 살려줘.
먹을 거야.
안 돼.
먹을 거야.
안 돼.
먹을 거야.
안 돼.
먹을 거야.
안 돼.
먹을 거야.
안 돼, 다음에 안 돼.
아, 먹을 거야.
싫음.
먹을 거야.
방을 침투하겠습니다.
아, 그래, 잘 가봐라.
너도 와! 이걸 갖고 튄다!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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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라고. 됐어. 제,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
거실에다 뿌리면 죽여버려. 사랑해.
<laughs> 제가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.
죽고 싶어? 죽고 싶냐고?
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 <laughs>
죽고 싶어? 그들아.
싫어요. 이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뉴스속보 마지막이다. 이야!